안녕하세요, 첫열매입니다. 오늘은 아디다스 슬리퍼 상품 후기, 제품 후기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사무실을 옮기면서 저만의 전용 슬리퍼를 분실했습니다. 몇 달 신지 않은 거의 새 제품 수준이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분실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다시 슬리퍼를 구입하기 위해 아디다스 매장으로 가서는 똑같은 제품으로 다시 구입을 했습니다. 왜 똑같은 제품으로 구입을 했냐고요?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만한 슬리퍼가 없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뒤에 설명하기로 하고 일단 구입한 아디다스 슬리퍼 모델명 아딜렛 CF 로고 CG3425에 대한 설명을 바로 드리도록 할게요. 이 슬리퍼의 특징이자 강점이라면 바로 cushioning입니다. 제가 많은 브랜드의 슬리퍼를 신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저기 다니면서 많은 종류의 슬리퍼를 착용해 본 결과 이 제품만한 cushioning을 가진 제품은 없었습니다. 슬리퍼에 웬 cushioning이냐고 되묻는 분들이 있겠지만 적어도 이 슬리퍼를 단 한 번이라도 신어본 분들이라면 이해하실 겁니다. 이제 개봉을 해본 후의 모습인데요. 기름종이 같은 포장지에 둘둘 쌓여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기름종이를 벗겨내 보면은 바로 위 영상에 보이는 모습의 슬리퍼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앞서도 언급드렸듯이 정확한 모델명은 아딜렛 CF 로고 CG3425입니다. 제가 구입한 사이즈는 275예요. 참고로 이 제품은 블랙과 화이트 두 종류가 있는데요. 윗부분은 모두 블랙이라고 보시면 되고 밑창만 블랙과 화이트로 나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슬리퍼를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은 아디다스 제품이기 때문에 마감 처리는 훌륭하겠죠. 바느질 처리도 꼼꼼하게 잘 돼 있었고요. 슬리퍼 밴드 갑피와 footbed에는 아디다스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외출용으로 이용을 해도 전혀 손색 없는 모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을 제가 두 번째 구입하게 된 이유는 앞서도 언급했듯이 cushioning 때문입니다. 편안한 착용감이 정말 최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드러우면서도 푹신한 cushioning이 적용된 클라우드 폼 플러스 footbed, 이 기술 때문에 가볍고 편안한 느낌이 한번 신어보면 다른 거 절대 못 신습니다. 신은 듯 안 신은 듯한 기분이 들 정도니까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아디다스 슬라이드 슬리퍼 아딜렛 CF 로고 CG3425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발의 피로감을 덜 주기 위해서 푹신푹신한 cushioning 슬리퍼 찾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한번 꼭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매장 나가서 한번 신어보면 왜 추천했는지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실 거예요. 사무실 슬리퍼나 외출용 슬리퍼 찾는 분들에게 레알 강추합니다. 이상 첫열매군이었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